시편 칠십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구약 팔백오십육 쪽에 있습니다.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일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래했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아, 오늘 본문 말씀의 그 자세한 상황을 우리가 살펴보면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처참하게 멸망을 당하고 그 이후에 예루살렘 성전이 철저하게 파괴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시인은 민족의 비극, 그러니까 본인이 속해 있는 자신의 민족의 비극, 그리고 하나님의 침묵하심, 그 앞에서 깊은 절망에 빠져 있는 그러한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쭉 읽어보니까 이 시편의 기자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절망에 굴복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 시편 기자는 그러한 극심한 절망 속에서 어떻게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물음표를 띄워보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도 살아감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분명히 어떨 때는 늘 평탄해 보이는 그러한 시간들도 있겠지만 때로는 정말 어떻게 이렇게까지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어려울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어떻게 오늘 시편 기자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을지 그 지혜를 얻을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시편 기자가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었던 원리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끝까지 기억했기 때문에 그가 기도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지금 유다가 멸망을 하게 되었죠. 그 상황 앞에 시인은 깊은 절망과 슬픔을 분명히 느꼈을 것입니다. 그가 뭐 공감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분명히 똑같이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민족의 아픔을 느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침묵 앞에서 엄청난 고통을 느끼고 탄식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과거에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러니까 우리 민족, 자신이 속해 있던 그 민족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 그것을 먼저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상황이 어떠한가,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아니다, 비록 나의 눈앞에 펼쳐져 있는 상황은 이것이지만 내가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우리 선조로부터 전해 들었었던 하나님과 우리 민족의 그 역사에 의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끝까지 우리를, 우리 민족을, 나를, 우리 가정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그 사실을 나는 분명히 알고 있다. 그것을 나는 믿고 있다 라고 하는 그것을 먼저 붙잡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분명히 구원해 주실 것이고 변함없는 사랑, 그 과거에 우리 민족과 함께 하셨었던 그 사랑이 절대 변하지 않을 것이다. 그 변치 않는 사랑이 분명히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니 이 상황이 역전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을 붙잡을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지금 이 현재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그의 태도입니다. 어, 이런 기도는 단순히 과거의 기억에 의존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인격, 그러한 것이 어떤 것인가? 사랑이겠지요. 그 사랑의 성품, 그 약속에 대한 확신에서 비롯된 기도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게 되는 그런 기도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분명히 우리 삶에서도 절망적인 일들이 있겠지요. 음, 그러한 상황 가운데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것입니다. 질병, 뭐 직장에서 일어나는 일들, 또 대인관계, 억울한 일들, 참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것인데요. 그럴 때마다 그러한 일들이 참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것 같습니다. 낙담시키기도 하고 실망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우리의 믿음의 수준보다 스스로 생각하기에요. 내 믿음의 수준을 뛰어넘는, 야, 정말 믿음으로 어떻게 내 마음을 다 잡기가 어려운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과거에 경험했었던 하나님을 어떻게든지 붙잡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 변함없는 사랑으로 분명히 나를, 우리 가정을, 나의 이 상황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더 좋은 상황으로 역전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러한 상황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하나님 침묵하시나이까, 분명히 끝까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드릴 수도 있는 상황이지요. 우리도 때로는 우리를 나를 외면하시나, 하나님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게 맞나, 하나님 지금 제 곁에 계신 게 맞습니까? 라고 생각하고 생각이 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투정 부리고 싶을 정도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도 분명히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가지 마음속에 믿음으로 붙잡고 있어야 하는 것은, 그런 상황일지라도 내 생각에는, 내가 느껴지기에는 진짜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신 게 맞나 싶은 생각이 올라올지라도 실질적으로는 분명히 그 순간도 하나님은 나의 마음속의 음성을, 나의 목소리를, 내 마음의 목소리를 듣고 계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을 마음 한켠에는 붙잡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고통을 외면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가장 적절한 그 타이밍, 가장 필요한 그 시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선하고 좋은 방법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다만 그 때와 시간을 우리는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는 고난 가운데 분명히 정말 단, 달고 단 선물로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그 모든 상황을 인내하고 이겨내고 끝까지 견뎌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 시편 기자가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었던 그 이유는요, 악인을 대적하여서 멸하시기를 끝까지 간구했었던 시편 기자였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악인이라고 제가 이렇게 정리해서 표현을 드렸지만 악인은 무엇입니까? 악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입니다. 죄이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아니한 것, 그것이 모두 죄인 것이고 악한 것이겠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받은 그 사랑을 그대로 하나님의 성품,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가서 사랑을 나누는 그 기쁨이 되어드리는 삶, 그것과 반대되는 것, 그것이 모두 악한 것이고 죄라는 것입니다. 어, 시인은 하나님께 바벨론을 멸망시켜달라고 지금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주의 성소를 훼손하고 주의 이름을 모시는 곳을 더럽혔기 때문입니다. 이랬기 때문에 저들을 멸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지금 성소를 훼손하고 주의 이름을 모시는 곳을 더럽혔다. 성소는 어디입니까? 예배드리는 장소이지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들, 내가 신앙, 믿음, 나의 신앙생활을 하는 것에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것들, 그러한 것들을 지금 어떻게 해달라는 것입니까? 제거하여 주십시오. 그러한 것들이 내 삶 가운데서 빠져나가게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악인을 대적하여 주시고 멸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지요. 이것은 어떻게 할 때 가능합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참 우리 생각을 내 생각이 내 것이다 라고 생각, 어, 그렇게 인식하는 것처럼 살지만 실은 우리의 생각은 내 것이 아닐 때가 참 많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을 컨트롤하고 이렇게 조절하는 게 참 어렵지요. 어, 쉬운 예로 이런 실험이 있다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 당장 어떤 물건, 예를 들어서 뭐 성경책이 이제 내 마음속에서 성경책이라고 하는 단어를 완벽하게 지우고 한번 십 초 동안만 있어 봅시다 라고 시작하고 십 초를 잰다면 성경책이라는 단어가 정말로 아예 정말 깨끗하게 내 마음속에서 내 생각 속에서 사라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책이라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지 라고 하는 그 생각조차도 결국 성경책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도 내 마음대로 완벽하게 조절할 수 없는 것이, 관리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에 어렵게 하는 것들, 내 생각 속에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는, 살아있는 예배로 살아가는 나의 하루하루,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자, 참된 성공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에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내가 스스로 완벽하게 제거하리라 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면 늘 우리는 실패만 경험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나의 삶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대적하게 만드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의 생각을 주장해 주시고 주관하여 주셔서 힘들고 어렵지만 때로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내 삶 가운데 내 삶에는 어제 우리가 담임 목사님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 불평불만의 그러한 생각이 떠오르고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그러한 말과 언어를 사용하게 되고 그러한 모습으로 나는 나는 살아가지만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 대신에 예수님께서 나를 나로 살아주시고 내 안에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늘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부단히 끝까지 최선을 다하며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의 여정에 있어서 절망이라고 하는 그 어둠이 들이닥치는 순간 참 많지요. 어, 사람마다 다 다를 수는 있습니다. 저게 왜 어려울까 싶을 수도 있지만 그게 당사자에게는 너무 어려운 일이 될 수 있겠지요. 그건 사람마다 누구나 다 환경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다 다릅니다. 모두가 내가 겪고 있는 그 상황이 제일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그러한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군대에 가 있는 뭐 우리 청년들이 내가 있는 곳이 제일 힘든 곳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한 어둠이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들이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그 어둠 속에서 보이지 않아요 라고, 너무 깜깜해요, 왜 내 삶이 이렇게 어둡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등불을 밝힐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어떤 등불이요? 기도의 등불을 밝힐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의 사랑은 분명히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원수, 악인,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감에 있어서 방해가 되는 그 모든 요소를 제거해 주실 것이고, 분명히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시는 권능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공평하신 그 의로우심을 마음 깊이 새기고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그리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하는 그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간절히 기도하는, 그렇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복된 날 허락하여 주셨고 기회의 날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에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때로는 하루하루의 삶이 정말 한 시간 일 분 일 초 그 모든 시간이 은혜가 아닌 시간이 없음을 우리가 지식적으로는 늘 배워서 알고 있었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참 불평 불만을 하고 인상을 찌푸리고 하나님 앞에 왜 내 삶이 이렇습니까? 때로는 하나님을 생각조차 하지 않고 왜 내 삶 가운데 이런 상황이 있는가 라고 불평 불만을 했었던 그런 시간들이 참 많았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늘 하루부터 물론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여전히 육신을 입고 있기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완벽한 의인으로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우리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서 성령 하나님 오늘 이 말씀 오늘 하루 가운데 잘 깨닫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나를 대신하여서 살아주셔서 정말로 오늘 하루부터 정말 감사의 언어를 사용하고 기쁨의 행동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담아 정성 담아 예물 드린 손길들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의탁드리며 이 예물을 드렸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손길 정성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 손길들 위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세상에 줄 수 없는 복의 복으로 은혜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